그 자존심 높은 애플도 여기서는 삼성한테 한 수, 현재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독점 공급할 것으로. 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오늘은 매우 아쉽게도 13 소식이 아니라 폴더블 아이폰에 관한 소식입니다. 다가오는 7월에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는 갤럭시 Z 폴드 3와 Z 플립 3의 이미지가 공식 홍보 영상에서 유출되었습니다. 미국 IT 매체 샘모바일은 Z 폴드 3와 Z 플립 3의 이미지와 새롭게 들어가는 기능들을 공개했는데요. 먼저 Z 플립을 보면 기존과는 다르게 디스플레이 부분이 강조된 투톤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눈에 띄는 건 바로 이 외부 디스플레이인데요. 현재 Z 플립의 외부 디스플레이는 간단한 알림 정도만 확인할 수 있는 크기였는데 이제는 문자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을 정도로 크기가 커졌습니다. 그래서 현재보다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부분은 기존 Z 플립 사용자들이 좀 불편하게 느꼈던 부분들을 좀 개선하려고 반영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가로로 있던 두 개의 카메라는 이제는 세로로 배열이 바뀌었습니다. 또 홍보 문구에 나오듯이 외부 소재는 고릴라 글래스 빅터스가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요. 이런 변화로 인해 내구성 자체가 크게 향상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기본 컬러는 dark green, purple, white, 블랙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크 그린 색상 같은 경우는 이게 처음 나오는 건데 실물이 어떨지 좀 기대가 되네요. 이런 변동사항들이 모두 반영이 된다면 기존 갤럭시 Z 플립보다는 훨씬 더 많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갤럭시 Z 폴드 3를 한번 볼게요. 외부 디자인은 세로로 트리플 카메라가 적용이 된 모습인데요. S21 울트라에 들어간 잠망경 렌즈는 들어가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갤럭시 S21 시리즈의 contour cut 디자인은 적용되지 않은 모습인데 아마도 카메라는 광각, 초광각, 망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내부 디스플레이인데요. 여기에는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들어갔습니다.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는 전면 카메라를 디스플레이 아래쪽에 숨긴 카메라인데요. 그래서 노치나 punch hole 없는 완벽하게 깔끔한 화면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화면을 해치는 방해 요소가 이제 완벽히 없어지기 때문에 사용성 면에서는 훨씬 더 많은 이점을 가지게 됩니다. 기존에 나왔던 GTE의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는 이게 생각보다 좋지 못한 평가를 받았는데 이번 갤럭시 Z 폴드 3에 들어갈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는 어떻게 나올지 정말 좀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작년부터 얘기가 나왔던 S펜도 갤럭시 Z 폴드 3에서는 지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S펜은 기존 폴더블 스크린의 약한 내구성 때문에 그동안 적용이 안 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아마도 이번에 내부 디스플레이 내구성 또한 향상시킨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폴드 3는 S펜과 호환은 되지만 노트처럼 펜을 따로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은 없다고 합니다. S펜을 S21 울트라처럼 별도로 구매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기본적으로 포함을 시켜줄지도 아직까지 나온 정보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성은 매년 새로운 시도를 해가면서 폴더블 시장을 선도해 나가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폴더블 아이폰에 관한 소식도 나왔습니다.
최근 밍치궈에 따르면 애플이 2023년에 폴더블 아이폰을 출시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애플은 8인치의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폴더블 아이폰을 선보일 거라고 합니다. 애플의 첫 폴더블 아이폰은 QHD 플러스 해상도를 지원하는 8인치 flexible 디스플레이가 장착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아직 정확한 형태에 관한 소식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기존에 계속 얘기가 나왔던 Z 플립과 같은 clamshell 형태는 아니라고 합니다. 8인치 폴더블 아이폰은 펼쳤을 때 현재 7.9인치를 가진 아이패드 미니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7.6인치를 가진 갤럭시 Z 폴드 2보다는 0.4인치 정도 더 큰 사이즈입니다. 이 폴더블 아이폰에 들어갈 디스플레이는 현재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독점 공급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삼성전자 파운드리에서 디스플레이 구동칩 DDI를 공급하게 된다고 합니다. 애플이 요청한 공급 계획에 따르면 폴더블 아이폰의 2023년 출하량은 약 1,500만 대에서 2,000만 대 정도의 수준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은 폴더블 디스플레이 쪽에서는 정말 독보적으로 앞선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삼성은 현재 UTG를 이용해 디스플레이를 만들고 있고 또 이걸 갤럭시 Z 플립과 Z 폴드에 계속해서 탑재시켜 왔고 완성도 또한 굉장히 높게 만들어 왔습니다. 이것만 보더라도 전 세계에서 제대로 된 폴더블 폰을 만들고 있는 회사는 삼성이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거기에 판매량에서도 이러한 부분이 같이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애플이 폴더블 폰을 만든다면 그 자존심 높은 애플도 여기서는 삼성한테 한 수 접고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방금 말씀드렸듯이 현재 이 폴더블 시장은 삼성이 완벽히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의 기술력을 좀 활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밍치궈는 폴더블 아이폰에는 실버 nanowire 터치 기술을 채택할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실버 nanowire는 단면 지름이 나노미터 단위인 아주 작은 선이라고 합니다. 이 물질은 유연하면서도 전도성이 뛰어나서 투명 전극의 재료로 각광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걸로 인해 다중접기나 롤러블과 같은 차세대 폴더블에 적합한 내구성을 갖출 수 있다고 합니다. 이 기술은 현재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Yocta 기술이랑 비슷하거나 좀 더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애플은 이미 홈팟의 터치 인터페이스에 실버 nanowire 터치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를 통해 애플은 저렴한 비용으로 이 기술을 습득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애플은 이런 터치 기술들을 이용해서 기술적인 면에서 좀 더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삼성과 화웨이, 샤오미와 같은 회사들이 시장을 선점하고 있지만 밍치궈는 이런 기술과 더불어 애플 생태계와 또 기기의 디자인을 이점으로 폴더블폰 시장에서 결국 최대의 승자는 애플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폴더블 아이폰 소식은 이전에도 전달해드렸지만 애플은 아직 폴더블 아이폰에 대한 개발에 대한 언급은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스마트폰 제조사들에게 폴더블폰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애플도 이런 흐름을 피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지금까지의 애플의 행보를 보면 뭔가 새로운 기술로 시장을 막 선도하고 먼저 선점유하진 않죠. 항상 시장이 좀 성숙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때 딱 들어가서 시장을 완전히 잡아먹어 버렸죠. 그래서 이번에도 폴더블폰 시장이 어느 정도 성숙해질 때쯤까지 기다렸다가 폴더블 아이폰을 내놓을 것 같습니다. 애플은 그 시기를 아마도 2023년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폴더블폰 시장은 좀 저렴한 중국 폴더블폰이 나오기는 했지만 계속해서 삼성이 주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플래그십 라인보다도 더 비싼 가격과 전용 어플리케이션의 부족으로 아직까지도 대중화가 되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는 이런 상황이지만 만약 2년 뒤에 폴더블 아이폰이 정말로 출시가 된다면 폴더블 시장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좀 벌써부터 기대가 되긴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폴더블 아이폰을 기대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